아니, 개똥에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런가?
개똥. 아니, 왜 또 개똥 개 많네? 아니, 왜 많아? <laughs> 아니, 왜 개똥이 많은 건데? 나는 개똥벌레도 많은데요?
난 그냥 난이라고 치면 돼요. 나는 말고 그냥 난.
아, 난.
예, 그렇게 치면 뜰 거예요, 바로. 어, 어 렉이 심하냐.
아, 오케이. 친추 보냈고.
오케이, 친추 받았고.
음, 해봅시다. 개똥, 개똥, 여기 있네. 일단, 트리오 해봅시다. 어디야? 맵이 어디냐? 그렇군요.
<coughs> 이게 패치 후로 이래가지고 좀, 어, 오셨네? 오셨는데?
용. 혹시 하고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마침 친추가 돼 있네요.
네. 어, 저 좀 못하는데 괜찮을까요?
아이, 괜찮습니다.
아니, 난 당신이 못하는 건 상관이 없어. 말을 잘 듣고 구인할 때 글 올렸잖아.
아, 알겠습니다.
난 내가 오히려 재밌는 줄 알아? <laughs>
저는 지금 상대방보다 지금 내, 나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돼가지고 렉이 너무 걸려.
빨리 그린님 레디, 레디부터 일단.
아, 네, 죄송합니다.
어, 한 명 더 오면 커드해도 되겠다. 딴딴다단.
코드도 문제 많더만요. 보니까
난 괜찮던데.
그 홍 박사님이랑 어제 했는데 또 두 명이 막 연달아 계속 튕기고 막.
좀 새로운 시스템이라 좀 그럴 수도 있긴 하네요. 서버비 안 내서 그렇네. 홍 박사님 서버비 안 내네. 아,
홍 박사님 스킨 오질나게 많지 않나? <laughs> 내가 알기로는 그랬던 것 같았는데.
그랬나? 아닌데? 그 양반 현재 잘 안 하는 양반 이걸로 이럴까? 그거 다 그걸걸요?
아, 그냥 다
배, 배, 베페 스킨?
페페 스킨이었나? 저, 저것도
베페 한번 사면은 계속 굴러가니까.
아, 뭐 그건 그렇죠.
인생은 날씨와 같지.
근데
내가 화창한 날로 만들어줄게.
에헤. 막,
게임하는 도중에 또 렉 걸리지만 마라 제발. 그것만 아니면 된다.
이번 챔피언입니다.
아, 나 지금 십팔 렙이 너무 무서운데?
<laughs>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나?
아, 여기 도쿄 서버인가요 혹시?
맞다. 커도 된다.
이럴 필요는 없어.
아싸리.
오케이, 여기 그죠?
어, 아니야.
아이, 죽는다니. 난 최선을 다할게요. 죽지 않아.
그건 이제 그건 이제 <laughs> 조상신 조상님이 점쳐주는 거고.
우린 죽지 않아.
야!
끝나면 말씀해 주세요.
음, 네.
네.
음, 네.
전략을 수정하자.
뭔가.
저기로 가는 거면 돼?
내 앞에 내려놨네.
링크하러 갈까?
적을 발견했다.
여기 하나 내려.
저기 있어.
제버트 잡으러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혼자라 내려왔네?
필드 부쉈어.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쉴드를 증폭한다. 장전 중.
어우, 렉 뭐야 진짜.
적을 처치했어.
바로 앞에 있어요.
퍼스트 블러드를 따냈다.
아, 크랙이에요.
올까?
네, 잡았어요.
어, 나도 렉 걸리긴 한다.
아, 지금 게임이 좀
어, 왜, 왜 이렇게 막 드드득거려, 이거? 어? 이거 왜 이래?
얘밖에 없어. 잡아줘.
왜 이렇게 드드득거려, 이거?
아, 총알이 나도. 나이스? 어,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 아, 잘못 들었나?
방금 그게 마지막이었어. 미안한걸?
아니겠지?
레벨이 올랐네? 멋진데? 램파트가 업그레이드도 만들면 좋을 텐데.
핑이 삼백 핑이구나 지금.
치료 좀.
<laughs> 레전드 레전드.
새 업그레이드다. 우리의 적은 더 이상 적수가 아니.
얘네 안에 있을 건데 그리고.
이쪽, 여기 주석이야.
<laughs> 나 무슨 술 취한 아저씨 마냥 화면이 막 돌아가는데? 왜 이래? 왜 이러는 건데?
앞에 적! 왜 가만히 있지? 어, 좀 위험한데.
경량 탄약.
아, 아이고.
어?
아, 나도 잘 가고.
뭐야, 나 멈췄어.
아니, 나도 지금 내 맘대로 안 움직여져. 미치겠네.
여기 적이다.
어, 뭐야, 오는데 엄청 앞서가 봐.
어, 뭐야.
아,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는데.
뭐야, 나 튕겼어.
주먹이 안 되네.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술 취한 것 마냥 돌아가, 화면이? 왜 이러는데?
빨리 죽여라.
전 아예 멈췄어요. 저 다시 들어갈게요. 아예 튕겨가지고.
나 너무 좋아. 기분 좋아.
저거 이백 아니에요. 저거 이백 아니에요.
아, 이백이래.
아, 사, 아,
아니, 나 이백이래잖아.
저거 저거 오백, 오백 칠이면 저거
왜?
한 사백 되시나 보네.
칠백이에요. 칠백.
아니, 아니, 이백이라는데 왜?
칠백! 아, 칠백.
야, 할아,
아, 나 칠백이야? 아, 고마워요. 아싸.
칠백보다 더 됐어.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약간 여고생 치마 입은 느낌이.
<laughs> 나 칠백이래. 오, 괜찮은데. <laughs>
얼마나.
빨간 약 좀 먹여드리죠.
아이씨, 알겠어. 기꺼나 매치에 다시 갈 수 없어. 그래. 튕겨서 그래.
아니 뭐 지금 여기서 제일 높은 거 개똥님 아니야? 어, 이백칠십육 제일 높네. 음, 이백칠십육, 이백이십오, 이백십칠, 칠십. 음, 맞네 맞네.
뭐하지?
좋아 좋아.
저 컴파일 중.
아까도 하지 않았어요?
잠시만요. 빨래만 가져올게요.
넵? 아니 아까 <laughs> 그랬다가 지금 튕겼으니까 당연히 다시 해야지.
어. 아니 이, 이번에 나온 스킨들 전부 다 예쁩니다. 그 더블 테이크 컬렉션. 어, 사고 싶은데. 아,
깜찍해요.
어, 이거 금속 파편 모을 수 있잖아요. 이벤트가 구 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 요 콘딧이 이뻐.
아, 콘디 진짜, 나 콘디 진짜 예뻤어요.
지금까지 나, 어, 나, 나쁜 스...
야, 저 총이 트리플 테이크가 마음에 들어서.
트테. 트테는 이미 전 그거 있어가지고 이쁜 거 예전에 베페에 나왔던 거 있어서 별로.
아,
저는 이미 금속 파편 아끼는 중입니다. 왓슨 나올 때까지 존버 중이에요.
아.
지금 금속 파편 얼마 있는겨? 만 천구백사십 원 있어요.
<laughs> 얼마 하신 거예요?
<laughs> 레, 레전드 토큰 이십삼만 오천삼백 원 있어요. <laughs>
와, 이십삼만. 얼마 하신 거?
저요? 게임 지금 플레이한 거 본캐 한 이천사백?
네. 와우.
이거 이거 저 참여하기 안 되거든요? 왓슨님 저 초대 좀요. 참여하기가 안 되네 이제.
갔어요? 보내긴 했는데.
네, 왔어요.
오케이, 왔다. 개똥님이 제일 레벨 높으니까 캐리해줘야 돼요.
그 한번
알았죠?
오케이. 렉 안 걸리면 해드림. 렉 걸리면은 뭐 죽어야지 또 아까처럼. <laughs>
오케이, 레디 레디.
아까 근데 왜 그랬지? 아, 튕긴 거는 처음인데 이번이?
아 근데 나, 나도 좀 이상했어요. 아니 무슨 술 취한 아저씨 걸어가는 것 마냥 <laughs> 비틀비틀 걸면서 가, 가던데 나도 캐릭터가
아 진짜 바라지도 않는데, 아 진짜 기대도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좀 업데이트 좀 해라 얘네들.
유튜브 올라 레디 해줘야 돼요.
저분 아까 저 들어오는 동안 그 빨래 어쩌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 맞네.
잠깐 잠깐 빨래 좀 가지고 뭐 한다고. 어, 온 거 같은데? 어, 왔네.
아,
뭐,
느낌이 딱 온 거 같았어.
왔습니다.
제, 제, 제발 이번엔 렉 안 걸리게 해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제발.
어디 서버예요?
일본.
몰, 몰라요. 왓슨님.
제가, 제가 방장이라 아마 도쿄긴 할 텐데 안 되면 타이완으로 옮기든가 하죠.
제발요. 중국인 욕 안 할게요. 제발요. 착하게 살게요.
류진이 기본 스킨 쓰는 것 봐.
나, 나도 뉴비인 척 기본 스킨 쓸까, 이제?
나, 나, 나 옛날에 페파 그렇게 했어요. 이거 환생해서 일 렙 될 때마다 페파 다 빼고 기본 스킨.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
원래
이 매드매기를 풀어주는
순정이 최고인 겁니다. 기본이 최고야.
일 렙 그냥 이렇게 하는데, 근데 왜 레벨 테두리 색깔이 틀려? 그래서 제가 아, starter pack, starter pack 이랬어.
좋아, 전략은 다 머릿속에 있어.
<laughs>
난 모두
속았어. 아주 재밌더라고요.
준비가 됐어.
에펙 지금 제일 높은 사람 몇 레벨이라나?
만렙 찍은 사람 많아요, 생각보다.
아, 렙이 이천인가요?
네, 만렙이 이천이고 내가 한, 한 달 전에인가 삼 주 전에 레벨 봤을 때 제가 상위 일 점 이였어요.
오.
어,
숨을 꼭 참아요. 로봇이 아니라면요.
한 팀? 더 있나? 두 팀?
한 팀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닌 것 같다? 왜, 왜, 왜 하나 더 오지?
위, 위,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많이, 많이 오는 것 같아.
내 팀, 내 팀 아니에요? 찍힌, 레이더상으로 내 팀인가 세 팀인데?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하나는 뺐는데, 아,
터지세요?
하나는 저 뒤로 갔다. 저 뒤에 짤집 갔다.
아, 들어가자. 총 하나 먹고, 파독 버리고 감.
아이고.
다행히 지들끼리 먼저 싸워주는데.
너무 다행이고, 그거는.
근데 문제는 우리 위에도 하나가 더 있어요.
예, 저기 짤집.
응, 짤집에 한 팀이 더 있어.
<coughs>
양아치 새끼들.
게임 자, 게임 잘할, 게임 잘할. 양아치가 아니라.
근데 맞아. 원래 저렇게 하긴 해야 돼.
아. 그 양아치 애들 방금 저격, 저격 죽었네.
A와 B가 싸우면 누가 이긴다? C가 이긴다.
다음 링 안에 있어. 링에 튀겨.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일. 샷건 발사 속도가 빨라지지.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여기?
적을 발견했다. 조금 멀어.
어, 저기 앞에 있다. 저거 들어가면서 싸우면 될 듯 이제.
아이, 저기 저기다.
옥상 한 명 먹고 나도 옥상 먹을 거야. 오, 죽었네.
다른 분대가 온다. 착한 녀석들은 아, 적 발견.
우리 짤집에도 왔어요. 짤집 애들도 왔어.
저쪽이야.
올라, 옥상 올라온다, 옥상 올라온다.
여기도 하나 있고.
쉴드 부쉈어.
옥상 오는 거 크랙했는데 하나 더 온다. 네 대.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다운.
적 하나 잡았다.
어, 누구세요 이거?
공격받고 있어.
어, 씨발. 하나 더 다운.
라이브
어, 뭐야, 얘네.
당했어.
아, 씨발.
아, 얘네 뭐야.
야.
아, 그냥 꺾을까 그랬다.
그러게요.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근처에 적이다.
왔다.
어, 미안해.
아, 이거, 이거 짤집 내린 거 애들 본 순간 그냥 짤집 애들 잡으러 가는 게 맞았었다.
얘네 짤집 애들이거든.
아, 쉽지 않네.
아, 갑.